조두레박 신부의 영적일기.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하느님은 어떤 분입니까? 라는 물음에 시편 34장 16절 말씀을 묵상합니다. 주님의 눈은 의인들을 굽어보시고 그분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신다. 하느님께서 저희의 기도를 들으시듯이 또 저희가 하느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의 말에도 귀를 열면 그 사람의 마음을 얻기도 쉬워집니다. 이청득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들음으로써 마음을 얻는다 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살면서 갈등과 다툼이 일어나는 이유 중 하나는 잘 듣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느님께서 입은 하나, 귀를 둘 만드신 이유는 듣기를 두 배 더 열심히 하라는 뜻인 것 같습니다. 아멘. 오늘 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 마르타를 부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르타야, 마르타야, 너는 많은 일을 염려하고 걱정하는구나. 그러나 필요한 것은 한 가지뿐이다. 마리아는 좋은 몫을 선택하였다. 그리고 그것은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이 예수님의 말씀은 봉사하고 섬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을 최우선으로 선택하라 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 즉 모든 일이 있지만 예수님이 그 일의 중심이 되어야 한다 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저희에게 가장 원하시는 것은 저희 마음이 당신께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마르타는 마음의 평화를 잃고 화를 내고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반면에 마리아는 마르타가 예수님 앞에서 자신을 비난하고 핀잔을 주지만 아무런 대꾸도 없이 반응을 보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마리아의 마음에는 평화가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며 기쁨이 솟아나는 것을 경험하였기에 언니의 비난에 맞받아 싸우려 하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12장에 보면 마리아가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부어 장례를 준비하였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 큰 은혜를 받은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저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죽음의 길로 가실 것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아서 주님께 큰 기쁨을 드렸습니다. 마리아는 좋은 몫을 선택하였다. 그리고 그것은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아멘.
사랑하는 고우님들, 언젠가 몸에 감사하는 표현을 쓰라고 한 글을 본 적이 있습니다. 이 글에서 몸은 수시로 말을 걸어온다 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작은 소리로, 나중엔 큰 소리로, 그래도 끝내 응답이 없으면 천독 벼락 같은 소리로 말입니다. 큰 소리가 나기 전에 내가 먼저 내 몸에 감사의 말을 건네라 라고 합니다. 그동안 고생 많았다. 나와 함께 살아줘서 고맙다. 미안하다, 내 몸아. 귀 기울여 너의 신음하는 소리를 들을게. 그래서 몸을 잘 관리해야 합니다. 몸이 고장나는 바람에 가던 길을 멈추거나 꿈을 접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니 몸이 화내기 전에 자기 몸의 소리를 귀담아 들어야 합니다. 코린토 1서 3장 23절에서 사도 바오로가 말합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것이고 그리스도는 하느님의 것입니다. 특히 오늘은 묵주기도의 복되신 동정 마리아 기념일입니다. 고우님들 마음 안에는 구원받은 하느님의 은총으로 충만하여 성령께서 주시는 생명의 기운이 있음을 믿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묵주기도를 바쳐보십시오. 그래서 지금처럼 어떤 힘든 일을 겪더라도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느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 하느님을 마음에 모신 고우님들의 주인은 바로 하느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제 고우님들은 성모님과 함께 온갖 분한 마음과 졸음, 잡념이 들더라도 그 순간 지나가게 만드는 묵주기도의 은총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저 두레박 사제도 묵주기도의 은총으로 몸과 마음이 아픈 고우님들과 아픈 이들을 돌보는 고우님들, 그리고 고우님들의 자녀에게 주님의 치유와 회복의 은총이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영적 일기를 마무리하면서 말씀으로 드리는 기도 안에서 묵주기도의 은총을 입고 살아가오니 고우님들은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라는 아름다운 기도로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강복합니다. 아멘.